퀄컴이 최근 공개한 피씨용 시스템 온칩 스냅드래곤 X 시리즈의 성능 테스트 결과를 속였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. 거짓말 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? 미국 반도체 전문 매체 세미어큐레이트는 현지 시간 이십사일 퀄컴이 발표한 스냅드래곤 X 엘리트, X 플러스 벤치마크가 잘못됐다고 밝혔는데요. 퀄컴의 설정값으로는 회사가 주장하는 성능 수치를 재현할 수 없다는 설명이네요. 세미어큐레이트는 익명의 소식통을 다수 인용해 퀄컴이 성능 테스트 결과를 부풀렸다는 주장의 근거를 제시했는데요. X 시리즈를 활용해 테스트를 실시한 오이엠은 퀄컴이 내건 성능값의 오십 퍼센트 미만 수준으로 구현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. 퀄컴은 X 시리즈가 경쟁사인 애플, 인텔의 프로세서보다 뛰어나다고 강조했지만 이를 뒷받침할 성능 결과도 확인할 수 없었다고 세미어큐레이트는 지적했는데요. 인텔 셀러론과 퀄컴 X 엘리트를 비교한 익명의 소스는 세미어큐레이트에 X 시리즈가 퀄컴이 제시한 벤치마크에 근접하지 못했다고 전했는데요. 게다가 퀄컴이 X 시리즈의 기술적 세부 사양에 대한 정보를 비밀에 붙이고 있다는 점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. 단순 코어수, 캐시, 클럭 속도 외에는 제공되는 스펙이 없고 비교 결과 수치 등 심층 분석이 부족하단 얘기네요. 한편 스냅드래곤 X 시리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서피스 프로 텐과 랩탑 식스에 탑재되어 공개될 예정인데요. 출시와 동시에 구설에 휘말리며 난관에 봉착한 퀄컴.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할까요?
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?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